안녕하세요, 프라임입니다. 제가 이번 판 할 것은 수호자 나서스인데, 수호자 나서스인데 스펠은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힐에다가 탈진이에요. 일단은 힐에다 탈진. 음, 힐에다 탈진인데 이거를 제가 든 이유는 이제 정글 싸움 한번 해보려고. 그리고 이를 찍을 겁니다. 이, 이 찍어서 이제 라인 푸시 초반에 라인 푸시하는 쪽으로 할 거고. 상대는 브랜드네요. 미드 브랜드. 그 닉네임이 딱 브랜드 잘할 것 같다라는 그게 있구만. 나 브랜드 잘해! 라는 느낌이 싹 드는 닉네임이네요. 자, 일단은 갑시다. 초반에 살짝 라인을 미는 식으로 하네. 근데 나라가 안 밀 것 같아? 일단은 뭐 내가 일을 좀 늦게 써가지고 못 밀지 빠르게. 잠시만요. 아야. 근데 이러, 이러는 아시겠지만은 수호자가 나 자신한테는 안 터진단 말이에요. 그러기 때문에 좀 맞는데 덜 맞아야 돼. 덜 맞아야 돼 좀. Bottom은 이기고 있고. 이건 이 한번 밀, 하면은 또 밀 수 있을 것 같고. 어야. 피하기 힘들구만. 자, 부패 물약 빨았죠, 저 친구 많이. 아니, 서로 오지게 핑 찍어대네. 라인 눈 떠, 눈, 눈 이러고 있어, 씨. 뭐야, 어디 갔어? 이거는 까비. 이 정도면 충분히 이득이지. 어?
아, 어, 그래 그래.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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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그치? 때려 때려. 나이스 이드. 아, 좋아요. 아, 괜찮은데? 괜찮지 않아요? 아, 근데 여러분 이거는 근데 하시면 안 됩니다. 어, 하시면 안 돼요. 핸드폰이 대시, 대답을 해주네. 이거는 <laughs> 숙련도가 좀 있어도 하면 안 되는 그런 저, 저 템트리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그냥 재미로만 봐주세요. 재미로만. 상대가 브랜드여서 가능한 것 같긴 해요, 이거는. 아, 이게 확실히 괜찮긴 하거든요. 뭐 룬이 일단 이거여서 스펠도 금방금방 돌고 빨리 밀고 합류해주자. 아, 형 이러면 안 되지. 레드 잡았네? 뭐야 이거. 아, 야, 스택까지 깔끔하게. 아, 얘 어쩌다가 이득 받네 나도. <laughs> 지금 신기할 거야 우리 팀도. 아니 나서스 저거 도대체 템이 왜 저러냐, 어? 저, 저게 맞는 템이냐. 신기할 거예요. 나도 신기해 지금. <laughs> 저도 제 템이 신기합니다. 자, 이거 들고 이거 산 다음에 그냥 걸어갑시다. 물량 하나. 스펠 또 돌았죠? <clears throat> 싸움 무조건 이길 수 있습니다. 싸움 무조건 이겨. 진짜로. 할만해. 이거, 아, 그러고 보니까 아시다시피 밴들유리가 만화재생도 있어가지고 만화 쪽으로도 이제 어느정도 한 따까리 한다는, 한 따까리 한다는 거.
자, 그렇지. 어시 먹어주고 슬로우 걸어주고, 아, 그냥 미드 차이 보여주고, 아, 너무 달아 이거지. <laughs> 괜찮지 않습니까? <laughs> 여기서 이 한번 딱 먹어주고, 그 다음에 집 가서 이거 아이템 사면 되겠죠? 이건 아직 아마 돈이, 잠시만, 이백오십오? 이러면은 한 두 웨이브까지만 모읍시다. 일단 무엇보다 브랜드보다 라인 클리어가 빨라요. 예. <laughs> 브랜드보다 라인 클리어가 빠릅니다. <laughs> 피오라오. 진짜 엄청 당하네. 궁 없어가지고 못 이기. 저 궁 있었으면은 피오라가 이겼겠다, 그죠? 이거는 이선말을 할게요. 자, 이 정도 했으면 됐고, 집 가서 템 사고. 아이고, 아쉽다. 아이고, 궁 쓰지 그냥. 어, 궁 없나? 아, 궁 없구나. 버그네. 자, 좋아요, 좋아요. 라인 클리어도 빠르고, 일단은 근데 대신에 약간 좀 아쉬운 점은 스택을 좀 많이 포기해야 되는 점? 음, 안 그래도 이로 이제 라인 클리어하면서 우리 팀에 합류하는 식으로 하는 템들이다 보니까 스택을 좀 많이 포기해야 돼요. 아이고, 못 먹었네, 까비. 해보자, 카이사야. 나 힐 있어. <laughs> 나 힐, 힐 있어. 잡아주자! 좋아요. 엄청난 미드 차이를 보여주고 있죠. 아직 슈렐리아도 남아있어. 사, 삼, 이. 아, 먹을 거네. <clears throat> 보고 좀 뜯어두자. 포탑을 아예 부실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우 달아. 하고 빠르게 라인 클리어하고 다음 템으로는 조냐 갈 겁니다. 어, 여진이 안 터졌다. 아, 수호자구나. 여진이 안 터질만하네. Top은 무조건 top은 이기고 있어. 안 가도 되겠다. 하자. 이거 하, 할만하. 보고 풀도 돌고 갑시다. <clears throat> 어, 나이스. 어, 뭐야, 어신은 못 먹었네. 까비. 한번 해볼래? 아, 여기까지. 때려주고. 그렇지. 아, 우리 팀 너무 좋아. <laughs> 야, 이, 이것이. 어, 수호자. 근데 수호자로 이득 본 게 얼마나 있니? 수호자로 얼마나 이득을 받는지 모르겠다. 그죠? 왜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? 삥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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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laughs> 씨. 아, 이거 슈렐리아만 좀만 더 빨리 들어왔어도. 까비. 아, 데스했네. 아, 아, 퍼펙트였는데. <laughs> 까비. 다음 템으로는 이거. 이속을 좀 많이 높여야 돼가지고. 점멸이 없어서 이속이라도 있어야 되겠죠? 무엇보다 슈렐리아가 버프 먹어서 좋다는데 칠십오 초라는 게 진짜 체감이 돼요. 봐봐, 이거 내가 미드가 내 top 갔으면은 이렇게 안 됐어요, 게임이. 나 미드 가가지고 이렇게 어 게임이 굴러간 거지. 십일을 본게 그 말하고? 내가 잘해서 그래. 상대야 나잖아. 어쩌겠습니까? 나서스 보고 십일 장 보고 보고 경악했음. <laughs> 흔한 다삼의 착각이라고요? 아이, 뭔 소리입니까. 진짜로 이거 봐봐. 오 킬 대 칠 어시면 이거 내가 솔직히 비에고 다 키워줬지. 어? 아, 상대 오픈인가봐요. 아니, 제가 bottom 로밍도 가지고, 어? 미드에서 어? 탈진이랑 힐로 통해서도 이득도 봐주고 얼마나 많은 걸 해줬지 않습니까? 예? 진짜 많은 걸 해줬습니다, 저는. 아니, 수호자가 두 개네, 그러고 보니까. 수호자. 아니, 이게 이가 이선마다 보니까 딜도 약하진 않네요. 딜도 나빼다 하네. <laughs> 수호자가 두 번 터져. <laughs> 오, 이런 식으로. 아, 어, 어, 야, 씨, 이게 뭐야. 아니, 아니, 야, 침묵, 아, 거기서 침묵이 말이 되냐. <laughs> 와, 나 말도 안 돼. 거기서 침묵, 침묵이 걸린다고? 와, 대박. 거기서 침묵이 걸리네? 이렇게 해서, 어, 오 킬 이 대 칠 어시로 마무리했네요. 수호자 없었습니다. 지제이.